모으나요?
아, 좋은 질문입니다. 민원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.
네.
하나는 중앙행정기관을 중심으로 해서는 국민신문고가 들어오고 해서 민원이 들어오고요.
네.
또 기초자치단체에서는 행정자치부의 세월 시스템에서 들어옵니다.
아.
근데 대부분의 민원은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통합되고 있는 추세고, 일 년에 지금은 공오 년도에는 약 오십오만 건 정도의 민원이 접수됐는데 지금은 약 구백 개 기관이 이용하기 시작하면서 일 년에 백팔십만 건씩 이제 접수되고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올해가 지나면 약 이백만 건 정도가 연 들어올지도 몰라요. 그래서 그런 민원들이 전체 들어오는 것들을 들어오면 그 민원의 내용들이 어떤 건지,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늘고 있는 거, 늘고 있고 어느 게 줄고 있는지를 우리가 분석을 해서 그와 분석된 내용들을 관련된 부처에 보내줘서 민원에 대해서 예방하는 것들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들어온 민원 중에서 법과 제도가 정말 말이 안 되게 잘못되었다, 이런 것들을 보면 저희들이 모니터링을 합니다. 그래서 모니터링해서 그것들을 그 해당되는 부처에다 주고, 그 다음에 언론에다가 공포를 해서 법이 개정될 수 있게끔 우리가 조치를 하는 게 민원정보분석과의 고유 업무입니다.